근데 뭐모는게좋나 스펠. 정글인장이긴할 텐데... 음... 저는 숭배를 들고 해보겠습니다. 광... 명이야이거이거 오? 뭐 들까요? 오? 어? 광명 특사! 선견자 <laughs> Make the blood of my 정글인장.. 없어도 정글링이 빠르긴 할거라 선.견.자 <laughs> 선견자 <laughs> 선견자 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해외에서 쓰는 정글입니다 제가 예전에 몇번 쓰다가 여러분들의 반발에 못 이겨 창고에 넣어놨는데 제가 어제다 봤어요 쓰는거를 그래서 이거 핑왜 이러니? 이거 어디 서비야 쇼그 타이밍 누가 되베었지 이삼마 같네 이삼 소리가 왜 이렇게 크냐 이거 핑사 소리가 누가 히어로 스킨 안해낼까봐 아뭐뭘까요 에스메랄다 초반, 슈이드 다 가져가요. 와 어디? 어디? 아! 야, 얘 너무 세다, 얘. 일단, 재난 수확제 가겠습니다. 아, 정글은 아니에요. 정글은 블루를 먹기 때문에. 필 수까지는 아니고요 소리가 너무 큰데? 자자자자 히어로 출동! 빠이 이게 바로 애매의 잠밥이죠 사실 근데 얘는 교전이 워낙 세기 때문에 정글링만 되면 좋은데 지금 보면 사이장들어게 정글링이 빨라서 당연히 쓸만합니다 만화, 재 난만 가도, 안딸려요 블루를 먹기 때문에, 아, 근데 예전에 그 쉴드를 유지하던 에스메라다는 정글을 해도 볼수 없어요. 조정 온다, 조정. 안그러네 o p p i n g I'm d r 드 쉴드! i 드 g I'm d r o p p 블루가 없을 때 근데 너무 딸려요 만화가. 이게 좀단점이 g i 데죽어어어 <laughs> 죽어라토스? 이거 답답하면 뭐, 만화 신발 가면 되고. 근데 원래 정글 돌다 보면 만화도 좀 금방 차서 불러 먹고 하면 책까지 가기에는 솔직히 조금. 소리 <laughs> 봐. <laughs> 근데 지금 정글 도는 거 보니까 보일만 하죠. 워낙에 쉴드캐 잡기도 편하지만, 얘가 얼음 복수나 이런 거 들고 궁으로 한명 봐주면 총좀 가가지고. 안 죽는 건 매한 가지라. 그 오히려 이제 쌍버프를 먹어서 딜은 더잘 나오죠. 이 만화 잘 찾아내요. 필요가 없어. 제나 하나 가고, 딜뭐 섞어도 되지만, 여전히 역겹습니다. 약간 떠오르는 날목챔이다. 정글류. <laughs> 솔라에는 솔직히 노잼이잖아요. 캐릭가도 한계가 있니고 재밌는데? 왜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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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의 재미를. 으로 평가하시나요? 어, 어. 어어, 까비. 와, 야, 야, 겁나 잘모는 뭐 거. 자, 처리해. 갑이. 뭐야? 휴대가 <laughs> 왜 생긴 걸까? 근데 궁 맞았나? 여기 확 떠났 죠？근데 디레스 는좀중 요한 게공잘 써야 돼요. 내가 뭐 이겨? 내가 이래 봬도, 아니, 어? <laughs> 근데 이렇게 이길 거야? 이게 <laughs> 저 일대일 최강자 조엘 들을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이겨 버립니다. 이게 딜템만 가도 이래요. 그니까 러 이정도 간 상태에서 이제 최소한의 양심으로 통제된 쉴드 같은 거 가거나 우리팀이 통신안갈것 같으니까 핸드로봅시다 갑시다 풀감도 달려있고 마라도 있고 무엇보다 여기가 지금 모스코프라 궁선진이패도 돼요 이게 있기 때문에 어, 근데 이제 극딜 가면 무조건 후반 갔을 때힘 빠질 수 밖에 없거든요 약간 많이 봐줘도 2코어 정도? 이런 경적 정도로 파키토르 극딜 갔을 때 후반 힘 빠지는 거랑 비슷하죠 오라클도 좋은데 지금 쿨감이 이미 불루 먹으면 35%예요 그래서 오라클은 뭐 가지말고 차라리 마방 필요하면 그냥 아예 여군씩 필요 없을 것 같은데 <laughs> 내가 왔어요! 과연, 될것 같아? 오, 되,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미안해, 미안해. 잘못였어 야, 이걸네명이 몰려오네? 뭐, 루오리가 좀 한다, 그죠? 아, 재난수학자 말고 차라리 이거 천둥벨트도 괜찮았겠다. 아무튼 이미 갔으니까. 쿨감은 더갈 필요 없어. 팀, 이거 벨레릭도 통슐 가져와야 되는데. 어, 발렌티나도 있고. 어, 어 이렇게 맡아주고 있잖아. 뭐 없어? 아, 어, 진짜 혼자 몇, 몇 인분 안겨. 이제 이런 플레이가. 몇 배를 맞았을까? 삼삼삼스오게삼삼삼 에이! 일로와 제시가 내가 너한수 위야? 에헤? 오나요 선물? 선물? 아, <laughs> 뭐야, <laughs> 우리 팀인데 오! 어, 로리가잘 모은다. 일로와. 얼지도 괜찮은데, 봐요. 딜못 견디면 지금 제가 크릴템이라, 그렇게 좋은 선택지까진 아니에요. 잘 버티니까, 얼지 가고 괜찮아. 안 뺏겨요. 이게 얼마나 든든합니까? 얼지 가고 탱안 되면 차라리 수호신을 팔고, 가든? 선택진 여러 개 있거든요. 재난 팔고, 천둥벨트도 있고. 웨드가 완전한 테 깝치네. 와, 근데. 버텨줄만 난다. 사실 이게 어, 팀도 잘해서 좀 깔끔해 보이는데 좀 이런 탱 정글은 솔직히 말하면 한계치 있어요. 확실히 한 명을 물 수는 있지만 그때 우리 팀이 막다 박살 날 수도 있는 거라. 근데 내가 딱 딜러 물어 줄때 이득 봐줬을 때 그걸 배 이상 해내는 게 지금 우리 딜러 루오리가. 어우. 좀 했네. 좀 잘하네. 라고 했지만 MVP는 저네요. 그럼 내가 잘한 거 아닐까?